안녕하세요, 신학샘입니다. 지난번엔 이 삼성 애니콜 폴더폰 영상을 올렸죠. 이번에는 이제 엘지 카라, 엘지 카라, 어, 이거 뭐 싸이언이네요? 이거 어, 카라인데 싸이언인가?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려, 보려고 합니다. 그 엘지가 이제 오늘 뉴스에 보니까는 엘지가 핸드폰, 스마트폰을 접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적자가 계속 나서. 네. 그래서 그 아쉬운 마음에 한번 어? 어... 되는 건가요? 왜 깜빡거리지? 어, 된다! 오, 된다! 오! 오! 됩니다! 오, 엘지 싸이언 카라! 이야! 오! 서비스가? 서비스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개통이 안 되어 있으니까 서비스, 아, 오! 와우. 어? 버튼, 오! 어? 왜 안 돼? 오! 어떤 건 되고? 이건 되는데? 이거 왜 안 되지? 이게 저희 어머니 폰이었는데 물에 빠뜨렸는지 예전에 한번 고장이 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꾼 걸로 지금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게 오래돼서 그런가?
삼,
오! 깜짝이야.
육, 오, 이,
아, 이거 세게, 세게 누르니까 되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구, 공.
공이라고 하네. 아, 하긴 핸드폰은 공이니까 영이 아니라 영이라고 잘 안 하고 공이라고 하죠. 뭐야, 별표는? 별, 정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샵 이렇게 안 하네요. 어, 아무튼 이게 되네. 네, 목소리는 여자 목소리.
일, 이.
그리고 그럼 이거 세게 누르면 되나? 어, 된다. 오!
전화번호 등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전화번호를 검색을 해야 되잖아. 근데 안 나와 있어. 이거는 단축번호 관리고, 이거는 통화시간 목록, 통화 목록 삭제, 지역번호 설정, 번호 삭제. 번호, 전화번호인데 정작 전화번호가 없네. 아, 엘지가 스마트폰을 접, 안 돼서 접는 이유를 알 것 같아. 내 엘지 스마트폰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핸드폰도 그렇고 이건 안 좋네. 음. 아, 어, 내가 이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핸들에 뭐야? 이거, 이거, 이걸, 이거를 누르면은 볼륨이 up down 돼야 되는데 up down이 안 되고, 음, 어, 어, 음, 곡을 위 아래로 내려가는 것만 되네. 어쨌든 이거 울게 하소서 굉장히 제가 핸델의 울게 하소서 라샤 키우피안가 되게 좋아하는 곡인데, 아, 이 핸드폰에 이런 노래가 있었네. 아, 시끄러. 이거 근데 되게 시끄러. 소리를 줄이고 싶으면 이거를 누르면 소리를 줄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누르면 소리가 안 줄어들고 이 노래 밑으로 내려가요. 아, 이 곡 제가 좋아하는 곡인데 이거 예전에 싸이월드 할 때 배경음악으로 했었는데 이거. 어, 뭐야? 뭐야? 왜 꺼져? 뭐야? 배터리 때문에 그런가? 엘지가 왜 핸드폰이 안 팔리는지 알겠네요. 느닷없이 꺼지네. 아, 바흐. 바하가 아니라 바흐.
시끄러워. 어, 이건 너무 시끄러워. 됐다. 어, 아파. 어, 이거 좀, 어, 여기, 어, 아파. 아, 시끄러워. 아, 이게 꼭 이러면 춤추는 야옹이구나. 어, 테트리스도 있어. 어, 근데 이게 괜찮은 곡 맞네요. 벨소리로. 아, 그리고 이거, 이거는 진짜 배터리를 충전기 꽂자마자 되네. 어, 옛날 핸드폰이 이런 게 좋아. 어, 이 됐구나. 꽂자마자 되네. 이건 스마트폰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아닌가? 됐나? 꽂자마자 되나? 아니, 오래 이렇게 몇 년 동안 방전되고 나면은 오래 걸리는데 충전하는데. 꿀벌의 비행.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곡. 영화 샤인에서 나왔죠. 모차르트. 네, 벨소리는 이게 다네요. 전화 켤 때는 뭐야? 어? 전화 끌 때 이렇게 긴 소리가 난단 말이야? 벨소리 보관함. 이게 이렇게 돼 있었네? 와, 따로? 아, 뭐야.
아, 근데 버튼이 잘 안 눌러지네요, 이게. 화면 설정. 아, 이런 거. 엘지 싸이언 플러스로 받으세요? 아, 이거 직접 입력했었구나. 뭐야, 왜 안 돼? 뭐야? 아, 이거. 아, 제가 이거 어머니 처음으로 선물해드린 핸드폰이었어요. 예전에 이거 처음 나왔을 때. 근데 그때 이게 예뻐가지고 어머니께서 빨간색을 좋아하셔가지고 이게 색깔이 괜찮아서 여기 또 거울도 있고 거울도 있고 그래서 예뻐서 사드렸는데, 음, 엘지 하도 오래돼서, 오래돼서 이게 잘 안 눌러지는 거였겠지? 뭐지?
Ready. Go.
뭐지? 오, 음, 뭐야, 왜, 왜 안 없어져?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왜, 아, 뭐야, 아, 안 해. 아니, 버튼이 잘 안 눌러져요. 뭐, 뭐야? 뭐, 소리가 안 나. 이, 어? 아, 버튼이 안 좋아요. 소리 확인을 못하네, 이 알람 소리를.
일,
더하기 이렇게 소리 안 나네요?
이,
는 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 아쉽네. 세계 시간. 뭐야, 왜, 어, 어, 개통이 안 돼서 시간을 못 읽나 봐요. 통신이 안 돼도 시, 핸드폰 안에는 칩으로 시각이, 시계가 움직여져야 되는 거 아닌가? 데이트 접수. 아, 안 됩니다. 네, 당연하지만 안 됐어요.
마법사 보관함? 어? 뭐 이거 돼? 이거 뭐야? 카트라이더. 어? 넥슨 어? 치즈케이크. 어, 이거 카트라이더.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그 카트 맞는 것 같은데 소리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카트가 아니네요. 음, 아, 옛날에 넥슨에서 이런 게임을 만들었었나봐요. 근데 뭔지를 모르겠어. 종류. 마법사. 이름이 마법사. 멀티미디어. 아. 화면이 좀 어두운 것 같아. 이게 좀, 아, 이게, 아. 문자. 사진이, 사진이 없네. 찍은 적이 없었나 보네요. 카메라를 장착, 뭐야? 카메라가 없네? 뭐야 이거? 이게 언제 건데 카메라가 없지? 카메라가 없네. 아. 엘지 싸이언 카라 카메라가 없었네요. 아쉽네. 삼성 지난번에 올렸던 애니콜보다 뭐라고 할까, 이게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좀 물론 이게 좀 더 구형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이 이것도 천구백팔십일 년이네. 지난번에 애니콜도 천구백팔십삼 년인가 그랬는데 기본으로 팔십 년대로 세팅이 됐나? 모든 예전에 구형 핸드폰들이 이렇게 쓸데없는 것보다는 너저분한 거 말고 그냥 쿨하게 좀 깔끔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래도 이때는 많이 팔렸는데 엘지 싸이언 이거 되게 많이 팔렸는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 정작 중요한 매, 핸드폰 번호, 그 전화번호 검색하는 거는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름, 이름을 써야 돼. 이름을. 어? 그러니까 이것도 그룹으로 되어 있고.
이런 것보다는 딱 명단 이게 쫙 리스트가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런 게 없어. 아 엘지 카라. 네, 이게 자동으로 뜨네. 제 핸드폰이 아니어서 핸드, 사진도 없고, 아니 뭐 카메라가 없어서 당연히 제 거여도 사진을 못 찍었겠네요. 사진도 없고 문자도 별 저랑 상관없는 것들이고 전화번호는 아예 없고, 옛날에 가족들 친척들 전화번호가 있을 텐데 많이 그 저장은 할 수 있는데 한 번에 명, 뜨는 명단은 없고 일일이 이름을 쳐서 검색을 해야 되구나. 네, 엘지 윙 그리고 벨벳이 그렇게 히트가 되지 않고 그러면서 오조 적자로 스마트폰 사업을 접는다 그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엘지 회장이 구광모 회장인데 아 아쉽네요. 이 엘지 싸이언 때는 그래도 꽤 잘 팔렸는데 지금 보니까는 카메라도 없고 뭐라고 할까, 안에 쓸데없는 것들만 많고 정작 필요한 게 탁 직관적으로 보이진 않고. 이게 엘지 스마트폰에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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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고. 지금 스마트폰도 이렇다면은 사람들이 안 살만 하겠네요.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막 아, 엘지 핸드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엘지 건 절대 안 산다 막 그랬는데, 아 지금 제가 이렇게 잠깐 한 이십 분 정도 훌, 훑어봤는데도 아, 안 살만 하네요. 아 엘지 이러면 안 되죠. 비싼 돈 주고 사는 건데. 그리고 또 엘지가 그냥 회사가 아니잖아요. 세계적인 글로벌 회사인데 독일이건 뭐 어디건 제가 사는 독일이나 그 러시아를 경유해서 갔었거든요. 처음에 러시아 공항에서도 그렇고 뭐 가는 곳곳 뭐 벨기에, 스페인, 뭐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뭐 여기저기 많이 갔었어요. 근데 물 놀러 여행하고 뭐 그러러. 근데 진짜 모니터 뭐 독일에도 그렇고 독일 병원에도 그렇고 모든 곳은 다 모든 모니터는 다 엘지 거였어요. 가전제품도 엘지 거 되게 많았고. 근데 아 핸드폰이 이러, 이래서 사람들이 안, 스마트폰을 안 사는 것 같아요.
대기업, 글로벌 기업인데 엘지가, 아, 아쉽네요. 디자인은 예쁘다. 근데 이 약간, 약간 진한 빨간색에 이 거울이 딱 이 안에 이렇게 박혀있고, 그리고 살짝 카라 이렇게 써져 있고, 카라라는 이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세련됐어. 싸이언은, 싸이언이라는 이름은 좀 별로지만 그래도 되긴 되네요. 켜지긴 켜지네요. 네, 그리고 게임도 아직 되고 있고, 넥슨에서 나온 게임 뭐 굉장히 신기하네요. 넥슨 게임이 있다는 게. 엘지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는다는 뉴스를 기념하면서 어떻게 때마침 이게 딱 됐어요. 막 이 핸드폰을 찾았는데 배터리가 이게 못 찾아가지고, 배터리를 못 찾아가지고 뭐 안 되나 했는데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서 꼭 이 삼성 그 애니콜 충전기거든요. 그래서 되나 하고 켜놨는데 되네요. 이거는 공용인가 봅니다. 타이밍 좋게 엘지 싸이언 카라를 또 찾아서 한번 켜봤습니다. 스마트폰 사업을 안 접었으면 좋겠어요, 엘지. 네, 그러면 지금까지 금성 카세트 라디오에 이어서 삼성 애니콜에 이어서 엘지 싸이언 카라 영상이었습니다.